자원산업의 중심, 자원의 가치를 중시하는 기업, 고도화된 기술과 시스템, 축적된 노하우, 더 좋은 제품, 더 높은 곳을 바라보는 도전 정신, 탄산칼슘 생산 특성화 기업, 성신미네필드. 성신미네필드는 천구백팔십사 년 성신광업 설립 이래 이천이 년 주식회사 성신미네필드로 상호 변경, 이천육 년 극초 미립자 중질 탄산칼슘 플랜트를 준공하여 세계 최고 품질의 탄산칼슘을 생산한다는 자부심 아래 언제나 더 좋은 제품, 더 높은 곳을 바라보는 도전 정신으로 달려왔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성신미네필드의 새로운 도전은 멈추지 않습니다. 성신미네필드는 석회석 생산을 위한 최적의 입지 조건인 강원도 정선에 위치해 있습니다. 기업이 자체 보유하고 있는 광구는 성신미네필드만의 강점입니다. 남북 방향으로 광범위하게 분포되어 있는 고품위 풍촌 석회암층은 용도별 구분 채광을 통하여 다양한 용도의 석회석 제품으로 개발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한 저희 성신미네필드는 갱내 품질 관리도를 작성하여 원석에서부터 엄격한 품질 관리를 하고 있으며, 용도별 구분 채광을 통해 공급되는 물리화학적으로 안정된 석회석 원석은 성신미네필드만의 자랑입니다. 성신미네필드는 최고 품질의 탄산칼슘 생산을 위하여 자체 선별 시스템을 구축 운영하고 있으며 최첨단 설비인 광학 선별기를 도입, 원석을 자동으로 선별하여 품질의 균질성을 확보함으로써 고객 만족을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지속적인 집중 투자로 파분쇄 형태의 광업 생산 시스템에서 볼 mill, roller mill 등의 설비를 이용한 분체 생산 시스템으로 전환하여 부가가치가 높은 극초 미립자 형태의 중질 탄산칼슘을 생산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아시아 최초의 건식 설비인 에이티알 펄밀 시스템을 도입하여 일 마이크로그램 이하의 고부가가치 제품 생산이 친환경적인 건식 분쇄로 가능해졌습니다. 성신미네필드는 원가 절감 및 근무 환경 개선을 위하여 공정 자동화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최신 기술을 적용한 자동화된 생산 라인 및 포장 라인은 고객 맞춤 생산 및 포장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그 결과 국내 유수의 기업들을 대상으로 제품을 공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신미네필드는 지속적인 알앤디 투자로 화학 성분 및 기타 물성 분석을 위한 최고 수준의 검사 설비를 보유하고 있으며 생산에서 출하까지 단계별 품질 관리 시스템을 구축 운영하여 불량률 최소화와 고객 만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원석에서부터 엄격한 품질 관리를 통하여 생산된 성신미네필드 고순도 중질 탄산칼슘은 유리, 제지, 고무, 플라스틱, 페인트 등 다양한 화학공업 분야에서 사용되며 친환경 소재인 석회석은 수질 정화용, 배연 탈황용, 제철 제강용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가축의 배합사료에도 공급되고 있습니다. 성신미네필드는 국내 탄산칼슘의 부가가치를 향상시키고 국내 광물산업의 선진화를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현재의 기술력에 안주하지 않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내 최고의 기업으로서 앞으로도 뜨거운 도전 정신으로 언제나 새로운 시작의 출발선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뜨거운 도전 정신, 새로운 시작. 성신미네필드.